자, 밑줄 친 그래서 13번 them이 가리키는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대명사의 문제를 찾아라는 거지. 근데 이것도 너무 쉬운 문제라는 게 왜 쉽냐면 bats fly like bird 이 문장이 쉬워요. 박쥐가 어떻게 뭐처럼 새들처럼 날아다닙니다. 그러니까 박쥐에 대한 내용이니까 알아 몰라? 알지? 우리가 유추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그래서 쉽다는 거야. 근데 문법 하나 풀고 갑시다. Give a birth to 다음에 명사가 나온다? 뭔가에 대한 출생을 낳다, 출산하다, 낳다 이런 문장이야. Give a birth to. 그러면 young이라는 건 지금 뭘까? 명사야 되죠? 됐어요? 그러면 young이라는 게 우리가 명사가 있습니까? 이럴 때는 명사형일 때는 새끼들 이런 뜻이 있다. 알겠죠? 그러면 live는 여기서 뭡니까? 품사가 형용사여야 돼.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 안에 문법적으로 나오면 여기가 뭐 living young 이렇게 해야지 맞을 것 같죠? 그러면 living young이 돼버리면 무슨 뜻이 되고 live young일 때는 무슨 뜻인가 우리가 이걸 찾아봐야 돼요. 내가 좀 어렵게 강의하는 거야. 일단은 뭐야? Females bats 어떻게 암컷이, 그죠? Female이 뭐라는 거야? 새끼를 낳는다 이거죠? 알을 낳는 게 아니라 뭘 낳는다고? 새끼를 낳습니다. 왜? 그것들이 mammals, 포유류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지. 날아다니지만. 이해되니? 그러면 여기 live가 형용사일 때는 살아있는 이런 뜻이야. live 이 뜻, 이 7급 시험에도 나온 뜻이야. 알겠어요? 자, alive 하면은 이 문장은 되니 안 되니? 왜 안 돼? 그렇지. 이야, 공부했다는 거지. Alive는 전쟁터 가서 살아있는다겠죠? 항상 무슨 용법? 보어로 쓰이는 서술적인 용법이만 가능하다 했어. 그지? 일단 alive는 안 돼. 그죠? Live가 나왔어요. Live하고 living이 나왔다고 생각해봐. Living. Living은 그지? Living young 하면 어떻게? 살고 있는 새끼들을 낳는 거야. 됐지? 현재 분사는 진행의 의미니까 살고 있는 새끼들이니까 live young 하면 뭐야? 살아있는 새끼들을 낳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새끼를 낳는데 live young이 맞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의심을 가져야 돼. 어, to인데요. Young이는 형용사잖아요. 분명히 그런데 우리 밑줄 없죠? <laughs> 그냥, 그냥 해석하는 거야. 그냥 뭐 나오면 뭐 쉽네 뭐 새끼 낳네 뭐, 그죠? Give a birth 밑줄 또 알겠죠? 자, 그 다음에 nocturnal 뭔 뜻이니? 야행성이다 이 뜻이죠. 자, bats는 nocturnal하고 그리고 and search for the food 밤에 음식을 찾는다. 자, 뭐야?
동시동작이죠. 그 다음 문장. They roost. Roost는 나무에 앉다야. 알겠죠? 어떻게 앉아있어? Upside and down. 거꾸로 앉아있다는 거죠. 거꾸로 매달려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거에. 자, 그래서 D 문장에서 보니까 them이 보니까 people think that bats drinks blood. 자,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어떻게 박쥐라는 것은 피를 먹고 산다고 생각하지만 only vampires bats do this. 단지 뱀파이어는 자, vampire bats만 어떻게 이런 것을 합니다. 이 문장이죠. 근데 물어봤어, 내가. Only가 앞에 왔는데 왜 주어 동사가 도치 안 했어? Only가 앞에 나왔잖아요. 주어 동사를 왜 도치 안 했죠? <laughs> Only 부사구 뭐라고요? Only 부사구만 도치한다겠지? 이건 뭐야? Only vampire 명사 꾸며주니까 뭐야? 형용사잖아. 그러니까 도치 안 하는 거야. 이해돼요? 자, 여기서 do라는 건 뭐야? Only do, 그러니까 이것은 drink라는 거죠. 피를 마십니다. 대동사야. 이해됐어요? 쭉 나왔고요. 그 다음 문장 보니까 this echolocation, echolocation 하는 건 뭐야? 자, echolocation이라는 것은 반사작용이라는 거지. 내가 이렇게 박쥐들이 날아가면서 소리를 지른다 했어요. 왜 소리 지른다 했어요? 이 소리는 bounce off the object, 물체에 어떻게 반사돼서 나온다는 거지. 됐어요? 이렇게 반사돼서 나오는 소리가 뭐야? Echolocation이야. 이런 echolocation은 kind of radar, 레이더 같은 거다. 자, 뭐? 그것들을 안내하는, 그것들이 뭡니까? 박쥐를 안내한다 이거죠? 못 보니까 소리로서 이렇게 쭉 하니까 레이더망으로 내가 이 범위까지 이렇게 날아간다는 거지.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2번. 찾기는 쉬웠죠? 내가 좀 어렵게 강의한 거야. 라이브 잘 알아두세요. 알겠죠?